이거 와, 내 재질이랑 너무 안 맞다. 차분한데 즐거운 걸로. 이거는 키즈 카페잖아.
난 좋은데 왜? 여기가 키즈 카페인데 지금. 형, 형 텐션대로 하고 진짜 이거 선 넘지 마.
그래, 그래.
난 이거 피해야겠다. 오케이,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놀 땐 놀더라도 맞출 건 맞추자.
내가 그랬잖아. 그 재질이랑 안 맞다. 무대 바로 가면 돼?